발소리 나는 것 같은데?
<laughs> 되게 깊다래.
우와, 깊다. 신기하다.
회수해줘.
적 미라지.
적도 미라지라고?
공수 한번 쳐볼까?
위에서 오겠다.
뭐냐 이거? 뭐냐 이거?
공 쏜다, 공 쏜다. 죽여버려, 죽여버려.
거기 볼 시간이야.
넋이 나갔건 예전 봐!
오, 잘 쏴.
<laughs>
얘 좀 봐.
와.
역시 나갔고.
아비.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말 오랜만에 에이펙스 레전드를 해봤습니다. 속도감도 있고 정말 오랜만에 해보니까 진짜 재밌네요. 워존보다 매칭이 훨씬 빨리 잡히는 것도 큰 장점이고요. 브론즈 랭크 매치를 해봤고요. 간간히 에이펙스 레전드도 하려고 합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채팅에 놔도 되지 않나?
뭐요?
채팅이랑 위치.
난 그렇게 진지한 사람이 아니야.
아, 잘못 골랐다.
바로 나 아니면 진짜 좀 더 자주 돌아다녀 봐야겠어.
뭘 또 잘못 골.
역경의 학교에 온 걸 환영한다.
방갈로드 내가 언제 했어?
가자. 우리가 살육하고 승리하리.
블러드하운드 다시 한번 해. 한 번 더 해.
잘못 골랐네.
이번 챔피언입니다.
올따기들.
12레벨 뭐야?
내가 점프 마스터야.
게임 안에서 벌어진 일은 게임 안에 묻고 가는 거 알지?
저는 이카루스 좋아요.
차 한잔 마시고 싶으면 내게 와.
나도, 저도요.
이카루스.
오케이.
확실하지.
저 퓨즈입니다, 여러분. 나라가 없었습니다.
퓨즈가 뭐죠?
네.
어떤 캐릭터죠?
Q로 폭탄 같은 거 날리네.
오.
딜러 같은 건가 보다.
아, 사기했네, 사기챔.
그렇진 않은데.
<laughs>
<laughs>
오피챔인가요? 오피챔?
오피챔 했네, 오피챔.
잘 안 쓰긴 하는데.
반!
오나?
산!
아무도 안 오는데? 여기는 봐도
비켜, 비켜, 비켜. 내 거야, 이거.
어이, 빠르다, 빨라.
고맙습니다, 여러분. Thank you.
<laughs>
여기서 벗어나야 돼, 일단. 파밍하려면.
내가 마음이 너무 급해. 좀 침착해지자.
아까 하복 괜찮았던 것 같은데?
하복 나쁘지 않아.
멀다. 벌써 지친 몸은 없지.
터보 차저 있으면 개꿀.
못 잡았슈. 바로 죽어버렸어.
난 이거 좋고. 햄록?
햄버거도 나쁘지 않아요. 3.4.
아, 안 좋아.
안 좋아? <laughs> 저는 주총으로 쓰긴 하는데
안 좋네?
<laughs> Yeah, boy.
딜 세긴 세거든요? 이거 드시고 이거 드시면 되겠다.
여기 body shield야. 레벨 4.
그거 양보해드림.
<laughs> 자기 보관 먹어놓고. <laughs> 백자 이거 먹으면 될 것 같고.
아, 뭐야, 아까 내가 보관 먹었는데?
응, 어림도 없지?
뭐야, 버그인가?
와, 저 사람 뒤치겠네.
왜요?
아, 요 앞에 이슈.
내려온다, 내려온다, 내려온다. 애들 막 쏜다. 얘 떨어지는 거.
내가 쐈어, 내가.
아, 그래요?
나도 땄어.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여기 집 앞에.
그래요? 어디요?
페파.
저기 쏜다. 이런 맞았잖아. 분신에 보낸다. 아 잠깐.
페파 보갑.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얘네 지금 양각 싸워.
아, 이거 반동이 왜 이렇게 세 이거 하복?
하버가 원래 반동이 좀 세요.
이거 300 뭐야 이거? 아, 마빈이구나.
얘네 누구랑 싸우는데? 잠깐만요. 누구랑 싸우지? 어, 차라 뭐야?
실드 충전 중.
저예요.
어. 옥상에 하나.
저기 있어. 실드를 충전한다.
다른 팀이죠?
응?
다른 팀이라서. 여기 있다.
조심해. 한 놈 있다.
우리랑 싸우는 것 같은데? 아, 이거 another네.
다른 팀.
어, another네? 여기까지 먹을까? 여기까지 먹을까? 우와, 누가 개 잘 쏜다.
하나 다운.
아, 다운 거의 어떻게 팀이에요?
하나 더 다운. 얘 another, 완전히 another.
아니, 미끼 쾅 물어라. 넋이 나갔군.
하나 확kill.
얘 좀 봐.
넋이 나갔군.
내게 눈을 주소서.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우리 뒤에도 있어.
저기 하나 있다.
우리 뒤에도.
우리 팀?
뭐 맞았는데 뒤에서?
실드 충전 중.
잠깐만.
폭탄인가?
보낸다. 아 잠깐. 내가 본체라는 건 어떻게 확신하지?
네, 개핀데.
이거 완전 꿈속의 꿈 같은 거네.
한번 붙어볼까요?
좋습니다. 근데 한 명밖에 없나?
뭘로?
둘? 여기 있다.
근처에 적이 보인다. 너클 클러스터 발사.
자기만 먹을 건 먹어야지.
너클 클러스터 발생.
여기 두 명.
가볼게요.
여기까지 밀고 나갈 수 있나?
넋이 나갔군.
갈게.
얘 좀 봐. 저 붙었어요.
너도?
올라갈게요 저.
페파, 페파, 페파 크랙! 페파 크랙! 페파 크랙! 봐줄 수 있나? 아, 여기, 여기, 여기.
하나 다운. 옥테인 다운.
얘 그냥 긁으면 죽어요.
저기 쏜다.
나이스.
이런
이거 자생이에요.
Another 붙은 거야 뭐야?
어, 그냥 천천히 해요. 자생이.
탈출용 미끼를 배치했어. 넋이 나갔군.
아, 뭐야, 이거.
아, 얘 자생이다. 잠깐만.
넋이 나갔군.
자생 붙잡아. 갑바 있을 때는 확킬 치고 걔 갑바
자생 확인.
넋이 나갔군.
갈아요.
얘 좀 봐.
거기서.
어딨어? 라스트 하나 어딨어?
잠시만요. 뇌정지 왔거든요?
어딨어 어딨어?
저기 뒤에, 뒤에.
저, 제, 보갑.
이쪽에.
어, 천천히. 근데 갑바 힐하고.
갑박, cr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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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rack.
실드를 충전하는 중.
오케이, 킬 완료.
나 탄이 없다 이제.
어, 안 드시길래 내가 좀 맛있게 먹었지. 아니, 안 드시면 먹어야지 뭐.
경탄 좀 챙겨갈게요.
미라지인가 저거 헷갈린다. 우리 팀인데도.
실베 여기 두 개.
옆에.
필요 없이요.
어, 이걸 먹어야지. 이걸 먹어야 힐을.
주사기, 주사기. 주사기 아주 좋네.
구성, 구성. 구성, 구성. 됐고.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여기 스핏파이어 빨간 거 있는데? 여기?
어, 그거 쓰죠? 그거 좋아요.
이쪽은 어때?
보급이에요.
이거
탄이 될라나?
쉴드 배터리야.
탄은, 아니, 그 탄 공짜. 그 안에 들어가 있어.
그래?
8군데 안에 뭐 죽이고 먹어도 되지 않을까? 피닉스.
여기 피닉스 키트야.
세트? 이 다음 원 한번 봅시다. 좋았어.
쉴드 셀. 넋이 나갔군.
잘하고 있는 거 맞죠, 우리?
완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백자 그 킬하고 갑박하는 것만 이제 연습하시면 될 듯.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어나더가 진짜 빨리 붙어서.
힐하고 갑박하는 거.
어.
상자에서 쏙 빼먹어버리기.
어.
아, 고마워.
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엄마와
우리 팀 이겼으면 좋겠어.
おはようございます.
우리 원인데? 이거 우리 원 좋은데? 이거 우리 원.
벌써 다음 링 아니네.
저기 앞에 싸우고 여기.
승리의 냄새가 나는 걸. 마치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운이 좋고.
스나탄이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다.
스나.
보면 말해주세요, 스나탄.
그러면 스나면 여기 오른쪽에서 막 프리 딜 해도
잠깐만.
여기로 가자.
되겠는데요?
응?
던질 거 없나? 던질 거, 폭탄, 폭탄.
소리 나.
여기 멍청이 하나.
이따 바로 앞에. 얘네 잡아볼까요?
보갑!
오케이, 여기 확인.
저 앞에 좀 붙어도 되나?
목표 발견.
살짝.
오케이. 맞습니다.
백자는 차라 써주셔도 돼요.
여기 보이시죠?
화가. 와, 근데 왜 이렇게 잘 쏴? 뭐야?
넋이 나갔군 얘 좀.
어?
쉴드를 채우겠어.
까비.
공격.
우리 왼쪽에도, 왼쪽에도.
가야 돼, 가야 돼. 궁 온다, 궁 온다.
벙커 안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파.
정신없지?
던질 거 없어?
우리가 자주 죽어서?
던질 거 없어?
치료 좀. 별거 아니야.
던질 거 없으면 총알 먹어.
아크스타 하나 줄게. 여기, 여기.
여기 아크스타야.
사운드 뭐지?
왼쪽도 있는데, 이거. 우리 왼쪽, 오른쪽 다 커버치네.
제가 아직 저 집에 있고, 집에 아직도 있네. 밖으로 뒤로 나갔다, 뒤로.
오케이.
무섭지?
덱자 오른쪽으로 뭐 돈 거 아니었어? 여기 있네, 여기 있다. 오른쪽, 오른쪽. 빨핑, 빨핑.
그거 봐야 되는데, 우린? 그러면?
잠시만요, 여기.
뒤에도 소리야!
뒤에 소리 나.
멍청이 하나.
덱자 일로와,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죠.
있어, 있어, 있어. 이 박스 뒤에.
내 바로 앞에 있다.
오케이.
그러면 내가 킬 주잖아. 이럴 때, 너클 글라스.
너클 클러스터 공격.
하나?
맞아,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뭔가. 맞는다! 이거, 빨리 뺐다.
도망가, 도망간다, 도망간다, 도망간다.
노바 하나.
운이 좋은 걸.
이거 잠깐만, 여러분 거기 계세요?
벌써 다음 링 안에 들어와 있잖아.
네.
갑박뻥, 갑박뻥.
필, 필, 필. 진짜 필인데.
아, 까비.
장전 중. 장전 중.
하지만 나, 여기.
아크스타 투척.
오른쪽 한 명 크랙.
오케이. 아, 이거 못 잡은 거 너무 아쉬운데? 깨비. 필인데. 근데 보내고 여기 싸운다.
오른쪽 싸운다, 오른쪽 싸운다.
방어 처치하라.
우리는 여기만 지키자. 아, 너무 아쉽다, 저거. 필인데, 진짜.
갑박뻥. 둘 갑박뻥.
얘네도 피, 아니, 별로 없는데? 이럴 때 뭘 하냐? 궁 써.
아크스타 출동. 아다로드 떨어진다. 꼭꼭 숨어봐.
나이스, 뭐야.
응, 안 봐.
아, 나 붙을래.
이거 봐도 되겠는데? 한번 볼까?
맛있겠다!
오이시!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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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오이시에요! 오이시에요!
넋이 나갔군.
여기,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총 맞고 있다. 너클 클러스터 배치. 장전 중.
아 이걸!
여기, 여기, 여기 있어. 조심해.
와 이걸!
날라갔어?
<laughs>
그러면 우리는 빨리 힐하고 다시 원래 위치 잡자.
하나 다운.
나 저거지?
공격받고 있다.
넋이 나갔군 얘 좀 봐.
잠깐만요, 힐 한번.
쉴드를 충전한다.
부상 치료 중.
쉴드를 충전하는 중.
여러분 뭐 필요한 거 있지?
믿기에 깜짝 놀랄 것이야.
저 이제 무기 바꿔야 될 것 같아요. 스피트파이어 다 썼어.
내 친구야? 둘이?
45초.
아, 친구구나.
링은 멀지 않아. 이 정도면 괜찮아.
친구구나. 친구구나.
장전 중.
나 무기 바꿔야 돼.
적을 처치했다.
이거 바꿀 수 있어. 바꿔봐요, 제가 쓸게.
여기 있어요.
하나 찾았어.
페파.
너클 클러스터 발사.
아, 이거
어디?
아 이거 같은 총 못 쓰죠 두 개.
중에? 못 써, 못 써.
여기 쉴드 배터리야.
What the heck?
아, 아파.
공격받는 중.
에이.
에이.
아, 데미지 좀 받았네.
그만해.
엘스타 먹었는데?
우리 이제 빨리 가야겠다.
괜찮을라나 이거?
에휴,
잠깐
이제 갈까요?
가야겠다.
치료 좀 해야겠어.
왼쪽으로?
가야 돼.
그런가?
시간은 10초. 링이 가깝다. 쉴드 충전 중.
얘네가 오른쪽 먹으려나? 아니,
R99 없나?
치료 중이야. 잠깐만.
경고. 링이 작아지고 있습니다.
우리 자리 너무 좋은데?
오케이.
R99.
다들 링 있는 거 알지? 우린
사라이 좋아.
아까 로바 하나 남았고.
사라이 깔짝깔짝 되는 게 너무 좋아.
적이다.
응. 아니야, 우리 팀 아니야. 여기 하나 있고.
저쪽에 광대 하나 찾았다.
오케이.
자리는 나쁘지 않아서 괜찮은데?
왼쪽 돌았다.
다른 분대가 공격 중이다. 집중해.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쟤네 한 팀, 우리 한 팀, 나머지 한 팀. 문활.
오케이.
오케이.
근데 한 명인 것 같아요. 나머지 하나가. 한 명인지 두 명인지 풀분대가 아닌데.
덱자가 다운시켰어 하나.
장전 중.
응. 확인 못 써? 여기?
여기 뒤에 있어요.
적 발견.
다른 팀.
작아 보이는데.
아, 이거 확킬 쓸게. 오케이. 얘네 어나더다. 어나더.
저쪽에 바보 천치 하나.
나 떨릴 게 없네.
스나탄 없죠?
너클 샌드위치 맛
스나탄
스나탄 없슈.
좀 봐라.
던질 거 이거 줄까? 아크스타 두 개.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우리 왼쪽, 오른쪽에 하나, 저쪽에 하나.
천천히. 여기 위에 하나, 오른쪽 밑에 하나.
적이다. 쉴드 충전 중.
천천히 그냥 자기장 오면은 천천히 가면 되죠.
정신없지?
쟤네가 마음이 조급한 게. 얘는 근데 잡고 오른쪽 각을 집어야 되겠는데?
저쪽에 멍청이 하나.
네.
30초 남았어. 링이 곧 닫힌다.
몇 명 없는 것 같은데 얘네?
여기 한 명. 그리고 여기 밑엔 두 명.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우리 종.
풀분대가 아닌데 하나
얘 밑에, 얘 뛴다, 얘 뛴다.
하나 찾았어.
아니네, 얘 두 명 그러면 페파까지.
저쪽에 적이 있다.
둘.
옥테인 하나.
아, 이런. 판이 없다. <laughs> 아,
하나.
한 없이요? 그럼 조금 천천히 싸워볼까?
째깍째깍 10초 남았어. 링이 가까워. 자, 떡밥 콱 물어라. 아니, 이제 미끼 콱 물어라.
아우, 저 원통 뒤에 얄미워 죽겠어.
우리 쪽으로는 안 올 정도. 얘 갇혔는데.
자, 미끼를 던져버렸어.
꼬맹이들, 이제 마지막 링이
미끼를.
온다, 왼쪽으로 온다.
다가온다. 저기 광대 하나 있다. 운이 좋. 물러서 너클 클러스터를 쏘겠다.
와야지, 와야지.
공격.
빨각 빨각. 혼자인 것 같은데 얘 옥테인.
걔 거의 흑백인데, 흑백.
아까.
어, 그래 그래 그래.
응. 오겠지 뭐. 천천히.
장전 중.
천천히 조금 이따 내려갈게요. 천천히.
우와 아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저쪽을 수색하겠다. 적 쉴드에 금 좀 내줬지.
깜빡했는데.
가볼까요?
장전 중.
자,
아이고.
갑니다잉.
갈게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 엄폐 끼고, 엄폐 끼고.
이동하자.
뭐야, 날라갔다.
어, 뭐야, 어디였어?
가운데, 우리 가운데 먹고 있어.
이쪽을 보고 있어.
어디로 올 건데, 너네?
라스트 한 팀. 아, 저거야? 저거야?
원통이로?
저거야?
아, 원통이로?
저거.
원통이로. 그렇다고?
에여여여여여여여.
어디, 어디? 어? 뭐야?
에여여, 우리 바로 앞에. <laughs>
오케이. 야, 왜 한 명밖에 안 남았냐? 호라이즌 아까 떨어졌었는데?
아이씨.
Baby's bad, oh baby's hella bad. After her there ain't no coming back. Wanna take a run at that? I think she's feeling me, turn it up a few degrees.
오.
My imagination of her body gets the best of me.
탕슈.
Oh gosh, she's such a tease, bitten lips, bruised knees.
에헤이.
I'm addicted to her, need her touching me.
가운데 있는 거 보이시죠? 미라지.
Cause she got a bad little waist, and we tearing down this place.
에?
Off the liquor that we chase, Casamigos to the face.
에이, 이거 봐, 이거 봐.
Baby, I don't need no space, coming closer for a taste.
그런 거야? <laughs> 아, 그런 거야?
And I'll show you how I make everything just fade away.
잘해.
Cause she's like sex, drugs, cocaine, body so insane. Jealous of the